We don't choose our earliest habits. We imitate them. 이렇게 절과 절을 컴마로 썼습니다. 약간 구어체다운 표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우리는 우리의 최초의 습관을 고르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습관들을 imitate, 모방하다, 따라하다 라는 뜻이죠. 모방한다. 우리 아가 때를 생각해 보면 어떤 습관이 따라하는 거잖아요. 부모님을 따라한다든지. We follow the script. 우리는 대본을 따른다 그랬어요. 그 대본을 꾸며주는 말은 뒤에 나오죠. Handed down by our friends or family, our church or school, our local community and society at large. 그래서 지금 모모에 의해서 전수된 스크립트가 되겠죠. 그럼 뭐에 의해서 전수가 됐냐? 우리의 친구, 우리의 가족, 우리의 교회, 우리의 뭐 학교, 우리의 지역 사회, 그리고 at large, 크게는 우리의 사회에 의해서 전수되어진 그러한 스크립트, 대본을 우리가 따른다는 겁니다. 대본을 따른다. 진짜 대본이 있는 게 아니겠죠. 우리가 거기에서 주는 어떤 습관이라든지 사회적 양식을 우리가 따른다는 것이죠. 자, each of these cultures and groups. 이러한 문화와 그룹의 각각은 단수 취급. 그래서 뭐가 나왔어요? Comes가 나왔죠. With its own set of expectation and standards. Comes with, 뭐뭐와 함께 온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문화와 그룹들 각각이 일련의 기대와 그 다음에 기준과 함께 옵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문화가 있고 사회가 있으면 걔네들한테 이제 합당한 기대감이 있고 사람들한테 느끼는, 그 다음에 표준이 있잖아요. 이런 기준이 있잖아요. 그런 게 항상 같이 오죠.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 when and whether to get married, 결혼을 언제 할지, 할지 말지, how many children to have, 다 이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예요. 그래서 애는 얼마나 낳을 건지, which holiday to celebrate, 어떤 명절을 우리가 기념할지, how much money to spend <clears throat> on 뭐뭐에 대해서 그 아이의 생일 파티에 어느 정도의 돈을 지불할지 이런 것들은 <clears throat> 사회가 결정을 하는 거예요. 물론 개인도 결정을 하겠지만.
사회에서 약간 애들 생일 파티에 뭐 50만 원을 써야 돼 라는 인식이 팽배한 사회라면 내가 나는 5만 원 정도 쓰고 싶지만 50만 원 쓰게 되잖아요. In many ways, 많은 방식으로 이러한 사회적인 규범들은 복수죠. Are the invisible rules. 보이지 않는 규칙들이다 그랬고요. 이 규칙을 꾸며주는 게 that절이죠. That guide your behavior each day. 매일매일 너의 행동을 가이드, 이끌어주는 보이지 않는 규칙이 바로 사회적 규칙이라는 겁니다. You are always keeping them in mind. 우리는 항상 이러한 사회적 규칙들을 마음속에 keep in mind 두고 있어요. Even if 비록 뭐뭐라 할지라도 그 규칙들이 are not at the top of your mind, 네 마음의 꼭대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Often, 자주, you follow the habits of your culture without thinking, without questioning, and sometimes without remembering. 그래서 생각하지도 않고, 의심하지도 않고, 또 때때로는 기억하지도 않고서 너의 문화의 습관을 우리가 따르게 되죠. As the French philosopher Michel de Montaigne wrote, 우리 몽테뉴 수상록이라는 거 지은 사람이죠. 그래서 프랑스의 철학가 미셸 드 몽테뉴가 썼듯이 the customs, 관습과 and practices of life in society, 사회 안에 관습과 사회 안에 어떤 삶에 대한 관행들이 sweep us along, sweep along은 휙 이렇게 휩쓸다라는 거거든요. 우리를 휩쓸어 간다 라고 하였으니까 우리는 우리만의 생각을 하지 못한 채 사회적인 규범에 맞춰서 살게 된다라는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